스트라이드 잘 됐고요. 공 맞는, 맞았을 때 포인트 좋고요. 포인트 좋고 공 맞았을 때 몸의 형태 좋습니다. 그리고 치시고 나서, 예, 치시고 나서도 몸의 형태가 좋아요. 근데 딱 여기서 끝나야 돼요. 스윙이 이렇게 갈 수는 있는데, 예, 이렇게 가는 이거는 조금 오버된 스윙입니다. 예, 그래서 치시고 나서 가능한 여기서 스윙이 마무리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요거는 간격은 좀 짧, 짧은 좀 짧아 보여.
스탠스, 아니 스탠스는 괜찮아요. 스탠스 괜찮아요. 아니, 괜찮아요. 왜냐면 스트라이드를 했을 때는 지금 보면은 짧지 않잖아요. 그리고 이 뒷발이 따라오는 거니까 지금 이렇게 치면서 전달이 되는 과정이니까 괜찮습니다. 네. 네. 처음에 만약에 처음부터 요 스탠스면은 조금 짧은데 지금 보면은 뒤에 있다가 스트라이드 하면서 힘을 전달시켜주면서 뒷다리가 앞으로 전달을 시켜주는 과정이거든요. 요 부분은 괜찮은 겁니다. 두 번째, 두 번 칠 때 치기 전에 뒷발이 살짝 바깥으로 빠져 있죠?
안쪽으로 들어.
그렇죠. 항상 안쪽으로 들어가야. 네. 네, 지금 이제 늦어서 포인트가 좀 뒤죠? 음. 뒤다 보니까 뒤면은 한 손을 이렇게 미리 놓는 것보다 예, 끝까지 잡아주는 게 좋아요.
끝까지.
예. 예. 또 마찬가지로 스트라이드 하고 나서도, 예, 앞에서 보면 음, 음, 늦어가지고, 음, 예. 치고 나서 승모근에 힘이 좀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예. 편하게 치고 나서, 근데 너무 승모근 쪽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지금 보면은. 음. 이거 마찬가지로 스윙이 여기서 딱 끝나야 되는데 이렇게 좀 무너지는 현상이, 그리고 치면서 이렇게 오른쪽에 올라간다는 거는 그렇게 좋은 현상은 아니거든요. 오른쪽 어깨가 치고 나서는 항상 딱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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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각도 있지 않습니까? 어깨가 지금 요, 요 각이지 않습니까? 요게 치고 나서도 유지가 돼야 되는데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 버리잖아요. 네, 요거는 좋은 현상은 아니에요. 그 부분 조금 신경 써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케이.